네, 현재 시각 2020년 7월 9일 옵션 만기일인 목요일 장마감 후 현황을 알려드립니다. 아, 말씀드리던 중에 알서포트가 상한가로 마무리하여 NHN 한국사이버결제와 수익률 2, 3위를 다투고 있던 웹젠을 제치고 3위로 안착하는 순간 NHN한국사이버결제 100%의 수익률을 찍으며 2위를 굳건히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그러던 와중에 2차 배터리 건전지 에코프로비엠 137.2%를 기록하며 여전히 압도적인 선두로 갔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 신문 일면에 크게 대서특필되어 있다. 근데 사람들은 자, 이번 장세의 주도주는 무엇일까? 현재 코스피는 대형 바이오와 카카오, 뭐 NC소프트 등등이고, 다음 바통터치에서 코스피를 이끌어갈 주도주와 코스닥을 이끌 주도주는 여기 위에 예전에 제가 했던 대예언에서 말씀드렸습니다. What up, yo? RPQ입니다. 주식에 접하다 보면은 주도주, 주도주 맨날 그런 소리 많이 듣는데, 맨날 듣는 그놈의 주도주라는 게 도대체 뭐냐? 말 그대로 장이 올라갈 때 시장을 주도해서 올라가는 섹터 혹은 종목입니다. 제 식대로 표현하자면 지배 세력들이 양털 깎기 할 때 대중들에게 광고로 대표로 내놓는 섹터죠. 그러면 왜 그놈의 주도주 주도주 하는가 말씀드리면, 자, 주식 격언 중에 시장 지수, 우리나라식으로 표현하자면 코스피, 코스닥 지수 상승률보다 높은 수익을 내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인지 알아야 한다라는 말이, 이건 통계를 바탕으로 한 격언입니다. 그냥 받아들이세요. 그래서 제가 제 친동생이나 뭐 주위의 다른 지인분들에게 그냥 뭔가 주식에 대한 걸 하고 싶으면 그냥 지수 ETF나 지수 레버리지 사라고 말한 이유가 그거고요. 자, 또 다른 격언. 주도주에서 돈을 벌 수 없다면 다른 종목에서 돈을 벌 수 없다. 이것도 통계를 바탕으로 한 만들어진 팩트 격언입니다. 이것도 그냥 피부에 새겨 넣으세요. 또 다른 격언. 주도주란 로또 번호의 1등 번호처럼 신문 일면에 크게 대서특필되어 있다. 근데 사람들은 그 일면에 있는 대서특필된 주도주 그 로또 1등 번호를 안 보고 계속 2면, 3면, 78면에 뭐가 있나, 어떤 뉴스, 어떤 좋은 주식이 있을까라고 찾아봅니다. 이건 통계 바탕 격언이 아니고 월가 고수의 입에서 나온 격언입니다. 근데 저도 동의해요. 자, 그럼 주도주가 왜 중요한지 고수들의 그리고 통계를 바탕으로 한 주식 격언, 월스트리트 격언을 통해 알려드릴 거예요. 이 한 문장, 한 문장, 한 격언, 한 격언 깨달은 뒤 오케이, 주도주라 라고 깨달아서 생각해서, 그래서 전 수십 년 동안 주도주만 공부하고 팠습니다. 이걸 우선순위로 정리하거나 법칙으로 만들 수는 없겠지만 제가 주식에 접근하는 법을 바탕에 두고 깨달은 주도주의 세 가지 특징. 하나, 누가 봐도 확고한 섹터가 있는 업종이어야 한다. 종목 중에 간혹 억지로 업종을 구별해야 될 것만 같은 애매한 종목들 있잖아요. 뭐 이거 IT 같기도 한데 이거 뭐 같기도 하고 막 그런 업종들 있잖아요. 그런 종목이나 이것도 저것도 아닌 그런 거 말고, 그리고 그런 업종이라는 군락으로 이루어지지 않고 혼자 아니면 단독 몇 개의 종목만 되어 있는 그런 거 말고, 그리고 그 중에 혼자 날아가 버린 그런 거 말고, IT, 자동차, 조선, 금융, 식품, 화장품, 바이오 이런 식으로 큰 사업 분야가 전반적으로 있고 그 업종이 전반적으로 다 전부 날아가는가. 그 중에 또 주도주 위에 대대 대장주가 있다. 하지만 초반에는 그 업종 중에 어떤 종목이 주도주 중에서도 어떤 종목이 대대대 대장주인지 모르니 저는 일단 그 업종들을 시총 크기별로 다 산다. 왜? 올라가면서 선별해 나가면 되니까. 둘, 가장 중요한 거, 제가 가장 항상 강요하는 거, 심리다. 대중심리, 군중심리의 일환인데 제가 발견한 주도주의 특징 중 하나는 주도 업종이 바닥에서는 개똥 구리고 모두가 욕을 해야 돼요. 모두가. 가격도 진짜 똥값이어야 되고 너무 싸도 아무도 안 사는, 웬만큼 올라도 올라가도 계속 의심과 미움만 받아야 돼요. 그리고 계속 아 전망이 안 좋은데 너무 올랐어가 계속되고 최소 수개월에서 몇 년이 지난 후 마지막 순간 활처럼 휘어 올라갈 때 대중에게 안전한 주식이다 라는 믿음을 줄 때 와 다시 태어난 종목 업종이다 라고 모두가 좋아해야 끝이 난다. 셋째, 절대 저번 장세, 저번 강세장에서 갔던 주도주는 다시 안 간다. 뭐 반등은 할 수 있겠죠. 한 번도 안 간 신규 업종이나 생각해보세요. 우리 지금 2020년에 살고 있지만 기차란 것이 처음 나왔을 때 와, 사람들이 봤을 때 그 느낌, 그 압도적인 기운, 비행기란 민간 비행기가 처음 도입됐을 때, 뭐 볼링이란 것이 처음 유행을 탔을 때, 통신, 인터넷이란 게 생겼을 때, IT가 개발될 때 보통은 가본 적이 없는 새로운 업종들이 가고 갔던 업종이 다시 가려면 진짜 최소한 20년에서 30년은 쉬더라. 주도주 업종은 붐이 일어나면 거품이 일어나고 혜택을 받는 세대나 회사들이 나오고 그 산업을 발전시키는 기반이 되지만 지배 세력이 주도주로 써먹은 후에 주가, 주식시장에서의 주가는 빠진다. 산업은 계속 발전해 나갈 수 있고 계속 꾸준한 지속 성장을 할 수 있지만 실물 경기와 주가는 뭐다? 앙드레 코스톨레니가 말했던 항상 산책하는 개와 주인과 같다. 앞서거니 뒤서거니. 이건 주가뿐이 아니에요. 세상에도 적용돼요. 미친 듯한 튤립 붐을 일어났던 네덜란드는 그 튤립 붐은 꺼졌고 다시는 오진 않지만 400년이 지나도록 커진 튤립 산업으로 인한 혜택을 지금까지도 받고 있죠. 네덜란드는. 2002년 월드컵도 마찬가지고 월드컵 붐이 일어서 텔레비전에 각종 월드컵 프로그램, 아기들 프로그램이 나와서 월드컵 kid들이 생겨서 축구를 잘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수준도 높아지고 시장도 커졌지만 거품은 꺼졌죠. 힙합도 마찬가지야. 음악도 마찬가지고 모든 것이 뭐 쇼미더머니가 인기하니까 2, 3, 5 막 엄청 커지면서 뭐 고등 래퍼 각종 시장이 커지고 가치가 올라갔지만 거품은 꺼졌듯이. 자, 번외. 요건 메인 특징은 아니고 서브인데 주도주로 가는 업종들 중에는 생긴 지 얼마 안 되거나 다시 상장된 종목들이 많더라. 원래 상장되었던 회사 없어졌다가 다시 상장을 하거나 왜인지 모르겠어요. 뭐 그걸 털어내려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렇더라.
자, 그렇다면 주도주는 어느 정도 기간 동안에 어떻게 가느냐, 얼마만큼 가느냐. 이건 그냥 시장에서 5년, 10년에 한 번 오는 변동성 중에 오는 강세장 정도냐, 아니면 30 몇 년 만에 한 사람의 인생을 한 번 올까 말까 한 양털을 한 번 깎는 크기에 오는 초대세 강세장이냐에 따라 다른데, 예외를 제외하고 보통 확고한 버블이 생겨서 진짜 빨리 올라가면 9개월 정도, 길면 2년 반 정도 가더라. 그거에 따라서 주도주가 뭐 조금 가는 거면 7배에서 11배도 가고, 오래 많이 가면 30배, 100배도 간다. 초강세 대세 상승장이라면 다른 업종들이 키 맞추며 올라갈 때 업종들 주도주는 거의 쉬지 않고 계속 가고, 마지막 특징 중 하나는 주도주 업종 중에 별로 상관이 없는 작은 회사들조차 나중에는 따라가며 폭발한다. 제가 주식에 접근하는 우선순위에서 바라볼 때 왜 양털 깎기는 광고용인 주도주는 웬만하면 변함없이 보통 그 정도 기간에 그만큼 올릴까라고 생각을 해봤죠. 글쎄요, 아마 그 정도 기간에 그만큼 올라야 개인들한테 물량을 자연스럽게 다 떠넘길 수 있으니까가 아닐까요? 그럼 왜 이 통계는 거의 변함이 없을까? 아마도 사람 심리는 세대가 바뀌어도 30년에 한 번 새로운 세대의 양털을 깎아도 경험을 통해서도 사람의 심리는 변하지 않으니까. 존 템플턴이 말한 가장 위험한 4개의 단어, This time is different 라고 했죠. 이번에도 여전히 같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여전히 여러분과 저는 탐욕적이고 질투심 많은 대중 안에 있어야, 군중 안에 있어야 편안하다고 느끼는 미련한 존재니까요. Peace out.